와, 여기 또 구조가
와우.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남학생 여러분, 지금 여학생들의 목소리가 너무 큽니다. 자, 남자 선배님들 걸그룹한테 소리 지르듯이 저한테도 소리 한번 질러주십시오. 그럼 지금부터 학교 장점 및 장기 자랑을 해주시면, 자, 나오십시오. 박수 한번 주십시오. 뭐 학교 자랑이라 뭘 해주실 겁니까?
제가 좀 랩을 좀 잘해요. 학교 자랑을 랩으로 좀 간단하게 해보려고 합니다.
비트 주세요.
Let's go.
지어진 지 채 20년이 안 됐어도 그 어느 것보다 근본이 있는 학교. 조금 높은 언덕길을 올라오면 좋은 학교 좋은 쌤들이 기다린다고. So to the tourism best 고등학교. 너의 작은 꿈을 마저 더 큰 꿈으로. 여기까지만 함께 감사합니다.
답가해 주시죠.
Yo, yo, 나는 정세운. Yo, 오늘 서울 관광고에 와서 기분이 너무 좋았어. Yo, 오늘 중3으로 왔지만 오늘 여러분들 만나면서 난 여기까지 하겠어.
예사롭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저희 관광 서비스과 첫 번째 실습실입니다. 두 번째는 서비스 전문 과목이에요. 세 번째는 제가 있습니다.
예사롭지 않습니다. 솔직히 배우인 것 같기도 하고 모델인 것 같기도 하고. 자, 내가 서울관광고의 인싸다 또 한번 5, 6, 7, 8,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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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아, 제가 진짜 언니 팬인데.
네.
아니, 언니가 아니지?
네.
현이야. 언니랑 춤 한번 맞출래?
네, 선배님.
관광고는 광이 번쩍번쩍 나는
광이.
설마, 설마, 설마.
네, 설마.
고등어처럼
고등어처럼
맛있는 음식을 많이 만들 수 있는 친구들이 많다.
아, 지금까지 상황으로 봐선 저는 살짝 고민되네요.
아, 아까 조리과 선배님들하고 참 좋았는데 지금 많이.
그러니까. 아직 내가 나서지 않았다. 어, 귀여워, 귀여워.
양세형 씨의 양세바리 댄스를.
오, 5, 6, 7, 8. 양세바리, 양세바리. 오, 샘플 봐,
아, 이 정도면 입학, 입학, 입학.
오.
양세 바로 할 걸. 딱 가졌는데. 그럼 너가 춤 한번 하자.
후렴 부분, 후렴 부분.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나야 나, 나야 나.
어디서 해요?
마지막 구멍도 괜찮고 아니면 그 춤추는
어때?
무릎 댄스.
애들.
무릎 됐음? 지금 저희가 굉장히 너무 다 잘해줘서 굉장히 적점이었어요. 근데 어쨌든 두 분 중에 한 분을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후보 말씀드릴게요.
저희 세 명이 의견 조합을 해서 뽑은 팀을 제가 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선택한 한 팀은요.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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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와! 자, 그러면 우리 둘이지만 한 명만 지목할 수 있어요. 자, 발표해서 하나! 같이 학교 투어하실 분.
저희는요, 현이 오빠요.
아니, 학교 홍보대사는 어떻게 되는 거야?
홍보대사는 동아리 중에 하나인데,
동아리. 네. 그럼 과가 아니라 동아리야.
네, 동아리에서
동아리에서 이렇게 잘 되어 있는 거야?
네.
어.
여기는 카지노실이에요.
카지노. 어머!
직접 강원랜드와 유사하게.
진짜 나 카지노장에 와, 진짜 여기 여행 와서 온 거 같아.
플레이어랑 banker랑 둘 중에 누가 이길지 그냥 진짜 딱 예상하는 운 게임이에요.
운게임. 자, 올인합시다. 하나, 둘, 셋. 이번에 무조건 banker 나옵니다.
네, 저 banker 합니다.
오케이, 올인.
Annual bet?
애니멀 브랜드.
6x8 banker.
와! 아니, 실습실이 똑같아.
또 놀랄 수 있어요, 가면.
저는 지금 항공기 실습실을.
와, 제가 사실 선배님 스튜어디스가 꿈이었어요. 근데 키가 안 커가지고 다른 건 다 되는데.
진짜요? 아, 근데 요새는
우와! 진짜로 이거 제가 그 맞잖아. 지금 여기 캐리어 해가지고.
네. 여기서 삐빅 걸리면 이제 안 되는 거.
<laughs> 이게 비즈니스인가요? 와!
이런 것도 그냥 열어볼 수 있거든요. 여기 시트처럼 돼 있는데
진짜 똑같아요.
네.
암리치를 측정할 수 있어요. 여기 팔이 닿으면 승마는 할 수 있어요.
아, 진짜로?
네, 해보실래요?
여기가 닿아서 문이 열려야 돼.
네.
안 닿네요?
어떻게? 호텔 식음료 서비스 실습실. 그러면 지금부터 입장하시겠습니다. 빠바바바.
안녕하세요. 어머, 너무 예쁘다.
여기 VIP 고객님 먼저.
감사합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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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야. 네. 자, 얘들아, 우리 많이 먹자.
네. 오, 대박.
와, 너무 예쁘다.
이분이 상업경진대회에서 테이블 세팅으로 일단.
여기에 어울리는 뭐 음료가 있을까요?
저희 바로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음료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편한 시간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와, 너무 친절하다. 자, 어쨌든 서울관광고 오늘 실습실 투어 너무 재밌었어.
네.
진짜 너무 고마워, 친구들아. 자, 위하여.
고민 있으신 분 혹시 있어요? 고민?
아, 그러니까 오빠 생각 너무 많이 하는데
<laughs> 많이 하는데
조금 거기서 헤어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헤어나올 수 있게 헤어나올 수 있게 도와달라. 나는 헤어나오지 않기를 바라니까 노래 한 소절.
한번
나는 아직까지 그곳에 서 있어 너에게 고백하던 그날, 그래서 너에게 내가 더 미안해.
저는 학교 다닐 때 통학이 조금 많이 멀어가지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
지금 얼마나 걸려요?
한 왕복 4시간?
왕복 4시간?
아, 참 내가 집 문서를 바꿔줄 수도 없고 이거 참. 야,
응?
너네 집 멀다고 그만 징징대라 그랬지. 진짜 내가 그거 듣다 짜증나서 이번에 준비했거든. 학교 앞에 싣고 있으니까 들어가.
아, 오늘 진짜
나 이거 하나만 알아도 진짜 매일매일 여기에 입학해가지고 입안에다 재료를 옴뇸뇸해서 입안에 그냥 와랄랄라 먹고 싶다.
그게 무슨 말이야?
뭔 말이야?
같이 해봐, 시작. 입안에 재료를 옴뇸뇸
이번에는 옴뇸뇸.
옴뇸뇸 와랄라.
그래서 입안에 와랄라 하고 싶다. 외워두자.
근데 오늘 진짜 요리가 장난 아니었잖아.
어땠어?
진짜 요리 봤지? 칼질한 양파 써는 거랑 진짜 다르다.
미슐랭이었잖아. 우리가 언제 미슐랭 그 요리를 언제 먹어보니? 세훈아, 나 처음 먹어봤다.
진짜 다르더라 진짜.
진짜 다르더라.
아유, 한국에도 미슐랭 많다, 야.
아니 근데 오늘 약간 좀 요리하는 게 약간 허전했어.
다르게 보이더라.
허전했어. 명불허전.
아우! 너무 멋있다. 지금 너네들이 이거 멋있다. 야, 노래 너무 멋있다. 노래 한번 하이파이브 하면서 서울관광고등학교 들어가자.
그 자세야?
막 한번 해줘. 광고처럼.
멋있게 한번 이렇게. 서울
아니, 멘트 있어야지.
와, 너네 뭐 교복 모델 같다.
요리 배우고 싶니?
그렇다면 서울 관광고등학교.
아, 서비스도 해줘야지. 여기 요리만 하는 데 아니잖아.
옴념념 와랄라.
아, 옴뇸뇸 와랄라 하고 싶네. 그냥 이렇게 하자.
그래, 그래, 옴념념 와랄라 하고 싶니?
옴뇸뇸 와랄라 하고 싶니?
옴뇸뇸 하고 제가 와랄라 해야지.
알았어. 아, 이렇게 안 맞아서 뭐 어떡하니 이거.
<laughs>
다시.
옴뇸뇸.
와랄라 하고
하고 싶니? 그렇다면
여기로 와라. 자세 한번 싹.
가자.
가자.